앞길을 막는 자 모조리 베겠다.
내가 처리해주지.
다친 곳은 없나요?
나 혼자면 충분하다.
적들은 예상대로군요.
내가 처리한다.
내가 처리해주지.
방심은 금물입니다.
어디 날 막아봐라.
모두가 무사하길 기도하는 중입니다.
끝까지 싸우겠다.
적들은 예상대로군요.
내가 처리해주지.
내가 처리한다.
어디 날 막아봐라.
방심은 금물입니다.
내가 처리한다.
모두가 무사하길.
내가 나서지.
내가 처리해주지.
내가 나서지.
언제든지 나갈 수 있어.
앞길을 막는 자 모조리
작전대로 갑니다.
다친 곳은 없나요?
방심은 금물입니다.
내가 처리해주지.
나 혼자면 충분하다.
끝까지 싸우겠다.
다친 곳은 없나요?
적들은 예상대로군요.
나 혼자면 충분하다.